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삼월 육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은 상대적으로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로 마무리되었고, 반대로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시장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전반적으로 그동안 강세 흐름이 나왔었던 방산 관련주라든지 또 몇몇 조선주들, 그리고 제약바이오 업종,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었고요. 또 코스닥은 코스닥은 지금 알테오젠을 중심으로 해서 제약바이오 업종들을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또 로봇 관련주, 이쪽도 마찬가지로 좋지 못했었죠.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모처럼 오랜만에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은 거의 십 거래일 만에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도 이틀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오늘은 규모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바이오주에서 수급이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빨간불이 들어왔지만 여전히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오고 있고, 반대로 SK하이닉스, 이 종목은 이틀 연속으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도 오랜만에 흐름이 좋았었고요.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었네요. 또 오랜만에 한 차례 급등이 나왔던 posco홀딩스, 이 종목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와 함께 오늘 오랜만에 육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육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posco홀딩스, 카카오, SK하이닉스, 한국항공우주, 기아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또 기관, 기관의 엘지이노텍, posco홀딩스, 엘지씨엔에스, 네이버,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증시를 보겠습니다. 어제는 정말 오랜만에 나스닥에 이 거래일 동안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지난 이월 중순부터 계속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았었고 그 와중에도 빨간불은 계속 보였었죠. 하지만 이틀 연속으로 반등이 나왔던 것은 하락장에서 오늘이 처음이었다고 볼 수 있고, 또 상승폭도 꽤나 크게 나왔습니다. 나스닥은 일 점 사육 퍼센트로 급등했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비슷하게 일 점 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죠. 또 다우지수도 비슷했고요. 그리고 반도체는 무려 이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그 흐름을 보더라도 나스닥이던 에스앤피 오백이던 또 반도체던 이제는 시장에 돌아섰구나, 그렇게 보기에는 상당 부분 무리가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반등이 나온 것도 제가 볼 때는 캐나다와 멕시코의 관세를 조금은 완화하겠다, 그런 미국 정부의 입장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때문에 조금은 반등이 나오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하지만 트럼프의 성격을 봤을 때 또 충분히 관세에 대한 부담감으로 인해서 또 주가는 하락할 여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은 시장을 낙관적으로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 시장도 굉장히 좋지 않죠. 하지만 오늘은 일 퍼센트 반등이 나오고 있고, 대만도 최근에 시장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도 빠지고 있네요. 반대로 중국 증시는 그래도 잘 버티는 것 같죠? 오늘은 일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새벽 사이에 관세 이슈에 대해서 다소 불안감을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나왔었고, 자동차 관세는 한 달간 면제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거를 저는 좋게 보진 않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한 달 유예하는 것뿐이지 사월부터는 다시 시행을 하는 만큼 완전히 이런 부분이 해결되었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시장은 최근에 좋지 않았던 만큼 어제 오늘 약간의 안정세를 찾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런 불안정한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제가 항상 어떤 업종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슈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업종은 무엇인지 이런 부분을 늘 생각해보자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 업종으로서는 어제 트럼프가 직접 발표했었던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 이쪽을 주목하자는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좋아하는 조선업에 대해서는 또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반대로 지난 정부에서 세제 혜택을 기대했었던 반도체 관련 업종에 대해서는 보조금 삭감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선호하는 업종들, 누가 봐도 반도체보다는 조선업이라든지 또 어제 발표가 되었었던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 뭐 이쪽도 조선 관련주가 밀접한 연관성이 있겠죠. 어쨌든 수송적인 측면 그리고 기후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분명히 이곳은 쇄빙선이 필요할 것이고요. 그 배를 만드는 대표 종목들은 국내 조선 삼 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동안 조선업종은 많이 올랐던 만큼 차라리 조선업종보다는 철강 기업들을 관심 가져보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트럼프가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철강 기업들이 다시 한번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많은 강관 업체들이 있죠. 주로 철강 파이프를 만드는 기업들. 당연히 알래스카에서 엘엔지 시추가 늘어나게 된다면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의 제조 공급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 강관 업체들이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고, 대표적인 강관 업체 세아제강은 오늘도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스틸, 또 동국제강, 많은 철강 기업들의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고, 자, 그러면 강관 업체들의 지금 주목성이 크게 올라간다면 당연히 그 철강 원자재를 공급하는 국내의 대표 철강 기업들, 포스코홀딩스라든지 또 현대제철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대체적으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이 크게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은 철강 기업들이 두 가지 이슈가 엮여 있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포스코홀딩스라든지 또 현대제철, 이 종목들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라든지 또 조선업 호황에 따른 전방산업의 수요 증가, 그런 부분도 같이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말씀드렸던 것은 약간은 조선업황에 국한되어서 그쪽 시각으로만 말씀드렸다면, 어제는 트럼프가 직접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지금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한번 주목을 해보시고요. 물론 철강 기업들은 지금 실적은 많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주식은 항상 재료와 모멘텀이 먼저 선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항상 실적을 들여다보겠죠. 그래서 지금은 실적 부분보다는 재료와 모멘텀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정말로 시추를 하게 된다면 대표적으로 포스코인터네셔널, 이 종목도 충분히 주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난번에 대왕고래 관련주로서도 시추와 탐사 관련주로 주가의 급등이 나왔었고, 실제로 시추와 탐사에 있어서 개발, 생산, 경험적인 부분까지 국내에서는 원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미국 측에서는 이렇게 공을 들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기업 자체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일단은 미국의 엑슨모빌도 검토 후에 발을 뺐던 사례가 있던 만큼 지금은 트럼프가 국내에 이렇게 구애를 하고 있지만 이게 또 기업들의 이해관계를 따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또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사업 타당성이 나오기 전에 충분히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요. 그 전에는 기대감과 재료, 모멘텀, 이걸로 주가는 선행적으로 먼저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업 타당성이 나오기 전에 그 전에 움직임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지금은 관세 이슈로 시끄러운 시장 속에서 가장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재료가 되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여기 가장 처음 위에 올라와 있는 대진첨단소재, 이거는 신규 상장주죠. 그래서 제외하고 두 번째로 한국항공우주, 이 종목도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보면 오늘은 또 조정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방산 관련주라 볼 수 있지만 한국항공우주가 상대적으로 덜 올랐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부담감을 가졌던 수급이 이쪽으로 옮겨가지 않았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동양철관도 보이죠? 이것도 강관업체이고요. 또 포스코홀딩스가 오랜만에 또 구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라든지 또는 조선업 호황에 대해서 그 기대감이 실리고 있는 움직임이라고 생각이 됐고, 최근에 포스코는 이차전지 관련 사업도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전반적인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오늘은 이차전지 관련주로서는 움직임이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하고 동양철관, 이거는 세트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일단 이 종목은 아이티 종목이거든요. 때문에 알래스카 프로젝트와는 별다른 상관이 없는 종목인 것 같은데, 어쨌든 포스코 그룹주가 오늘 반등이 나오면서 같은 궤적을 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도 판단해 볼 수가 있고, 또 아이씨티케이, 이 종목은 양자컴 관련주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양자컴을 개발했고, 그게 오늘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한번 살펴봤고요. 저는 지금 가장 관심을 갖는 것이 조금 전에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거든요. 물론 최근에 많은 급등이 나온 위치인 만큼 당장은 매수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계속 추적 관찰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쉽지 않은 시장이었는데 늦은 시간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